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잘 믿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니고데모와 말씀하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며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 아니, 성령이 어떤 거예요? 잘 안 보여요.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바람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뭔가 주변을 이렇게 살폈을 때 어떠한 모습이 바람이 부는 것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예화로 들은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는 이 성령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현상만을 볼 뿐이고 구체적인 것은 우리가 잘 모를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의 은사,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변하나, 어떤 일이 일어나나, 이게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성령이 임했을 때. 이게 대부분 다 내가 누군지를 몰라. 뭐 자신의 이름은 알죠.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나중에 결국은 내가 누군지 몰라요. 선인들이나 이렇게 덕도하려고 입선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하는 사람들 있지만은, 그래서 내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습니까? 자기가 고행을 하고 나를 찾기 위해, 결국은 나를 찾기 위해 그런 거예요. 나를 찾기 위해. 그 속에 들어가면 결국 나를 찾는다는 것은 결국은 평안이요 평화요, 그 속에 아무 걱정, 염려, 근심 없는 그런 거에 속하는 거예요. 그 입신까지 올라가기 위해까지 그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우리 저와 여러분은 오늘 너무나 행복하잖아요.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왜요? 우리 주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마음이 얼마나 평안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찬양하고 할 때 춤이 절로 나오잖아요. 그죠?
아멘.
우리 유집사님 안 그래요? 막 춤을 추잖아요. 이거예요. 아까 뒤에서 저는 이제 리모컨이 없으니까 막 이렇게 박수 치는 너무 좋아요. 저는. 박수 소리도 크지만요. 근데 손이 벌가니까 혈이 다 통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보면 뒤에서 보면 어떤 분은 박수도 안 치고 어떤 분은 고스톱을 치고 하는지 <laughs> 이런 분도 있고, <laughs> 어떤 분은 혼자서 이렇게 이거 하는지 뭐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냥 있는 분도 있고. 기왕이면 우리가 앞에서 찬양하고 뜨겁게 하면 같이 은혜를 임하자고요. 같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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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 분명히 그 은혜에 여러분이 휩쓸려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니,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바다 들어갔을 때 때로는 자기 임의대로 안 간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근데 가니까 그냥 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살잖아요. 여러분도 분명히 죽음에서도 건져줄 줄 믿습니다.
아멘.
더불어서 가다 보면 그것이 성령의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모든 역사가 그 삶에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럼 신나요. 우리 집사님도 영업하지만 장사하지만 신나요. 지난번에 이렇게 군포 여기에서 뭔가 할 때 우리 사촌 오빠 되신 분이 앞에서 막 행사하더라고요. 제가 뭐 도와줄 거 뭐 있겠습니까? 제가 여치는 이게 엿장수 이거 이 가위를 가지고 제가요 유튜브에 제 이름 치보세요. 가위 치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다니까? 유튜브에 제 이름 치면요. 혼자서 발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laughs> 이거밖에 도와줄 수 없잖아요. 왜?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쁘고 또 전도되고 홍보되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면은 예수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오늘처럼 막 즐겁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억지로 떠밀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운이 끝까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아이들만 전도해도요. 아이들만 전도해도 이제 뭐 어른들 전도 안 돼도 아이들만 전도해도 10년 뒤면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성인이 돼서 학교 가고 얼마나 이게 부흥이라는 거죠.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라고 하셨습니다. 자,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하나님과 같은 형상으로 태어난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가치 있는 존재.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이하에 보면 이렇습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는 이 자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두어줬다는 이 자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했다는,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까? 너무나 감사하죠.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옆 사람한테 얘기하세요. 당신은요, 귀한 존재입니다.
당신은요, 귀한 존재입니다.
귀한 존재. 허탄데 생각하지 마세요. 누가 뭐라 하면 우시 하면서 막 그냥 난 하나님 자녀야. 다 이렇게. 아멘?
아멘.
아멘. 성령 받으면 은혜 받으면 그런 거예요. 우리 효경 씨가 지난번에 제가 들린 얘기가 지난번에 등록까지 하고 은혜 받으니까 이 청년이 좀 조용한 것처럼 그러잖아요. 자, 은혜 받으니까 그 크리스마스 전날 행사에도 그래요. 그죠? 이게 태권도 춤을 추라니까 은혜 받으니까 본인이 해요, 안 해요? 자기가 음악을 다 안 가는 척 하면서 음악을 쫙 틀면서 뭘 이렇게 선정하면서 혼자 잘하잖아요. 또 이 청년이 또 은혜 받으니까 이 길을 가는데 누가 전도하려고, 이단이 전도하려고 그랬나? 누가 전도하려고 그러니까 예수 똑바로 믿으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고 말이죠. 예? 지금 삼일교회에서 지금 치료받고 나왔는데 기적적으로 막, 예? 이런 거 담대하게 이게 성령의 은혜가 그 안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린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담대해진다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이 말합니다. 내가 성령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너희 노인들은 꿈을 꾸고 너희 청년들은 환상을 볼 것이라. 아멘. 놀란 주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은혜 받으면 내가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요. 그렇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성령의 은혜 받으면요, 내가 가는 길이 이게 사람의 길인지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길인지를 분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요. 근데 여러분 가운데 이제 삶을 살다 보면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왠지 바쁘게 왔다 갔다 이러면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빨리요. 아, 내가 성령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 그렇구나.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좀 성전에 나와서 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마다, 성령을 받은 사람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회개가 나오고요. 회개 나면 오히려 어떻습니까? 불평불만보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함이 줄줄줄 나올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건 거예요. 은혜, 성령의 은혜 받지 않으면 내가 죄인인지 <laughs> 내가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오히려 교만이 하늘 치르는 거예요.
이사야 6장을 보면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자, 그러자 그가 이런 고백을 하죠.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라 하였더라. 내가 부정한 사람이라는 깨닫는 거예요. 그 선지자까지도. 이사야가 이걸 깨달았다는 거죠. 자, 베드로 어떻습니까? 예수님 만난 베드로도 역시 이런 고백하죠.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다. 스스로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만나기 전에 성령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 내가 죄인이란 사실을 몰라요. 그냥 교회 다니면 되지, 예수 믿으면 되지, 뭐가 뭔지 몰라요. 은혜도 모르고 성경 말씀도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점점점 우리가 더 성경의 말씀에 들어가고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또 성령의 은혜를 받고 이러면은 내가 죄인인 걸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고 스스로 알게 돼 있다. 이것이 바로 내 스스로 성화돼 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여건이 어렵고 이런 힘든 일이 왔더라도 그 은혜를 잊지 않는, 또 굳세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저절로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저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모르고 저런 것도 모르고 이러면은 그 사람은 변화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걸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결국은 내가 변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게 되면. 내가 누군지 알았잖아요. 내가 누군지, 내가 죄인인지 알았잖아요. 그럼 죄인인 줄 알면 어떻게 한다고요? 죄인 아닌 쪽으로, 하나님 원하는 쪽으로 가야죠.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런 방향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을 또 받으니 어떻습니까? 미래가 보여요. 또 소망이 생겨요. 이제 나한테 부정적인 것이 긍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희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여기 그 국대 청년이 있지만 국대 청년도 저한테 늘 희망이 돼요. 기도할 때마다 늘 감사해요. 그래서 제 기도할 때마다 이런 생각 들어요. 우리 컴퓨터에 보면요, 이 하드디스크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작업자가 넣는 만큼의 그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면 포맷이라는 게 있어요. 다 지우고 다시 넣어야 되거든요. 아니면 더 용량을 키우든지. 그래서 우리 국태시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은 이런 생각 들어요. 지금 너무나 감사한 게요.
점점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함께 하셔가지고 우리 욱대 청년이요, 많이 좋아진 줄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목소리도 기억하지요. 또 이제 먹고 싶은 게 뭐가 먹고 싶다는 까지도 기억한다는 사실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그게 지식정보창에 그게 지금 입력되고 있다는 사실.
아멘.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권사님 얼마나 기도하겠어요, 이 아들을 위해서. 또 지금까지 생명을 함께 해주신 그 은혜, 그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요? 정말이에요. 그 생명 언제 끝날지 몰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붙들어 주셨. 본인 얘기한다고 좋아하고 <laughs> 그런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세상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아무리 사람을 딛고 일어서고 출세하고 이런다 해도 중요한 것은 결국은 그 누군가를 무너뜨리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재물도 아무것도 우리가 정말 주님의 성령의 은혜 받으면은 내 것은 필요 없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주님께서 부족한 것도 다 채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고 성령에 민감하고 스마트폰보다는 주님의 음성을 더 귀 기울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 육체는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게 하려면은 철저하게 우리가 주님의 신앙 고백하듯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된다. 죽음이 있어야, 포기가 있어야, 나에게 모든 것을 다 함께 버리는 게 있어야 은혜로운 삶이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